이번에 단행된 계엄령, 담화문, 그리고 포고령, 그리고 그 조치에 의해서 어, 시달된 경찰청에 시달된 내용, 그리고 거기 경찰청이 이 국회를 봉쇄하고 무려 한 시간 넘게 이렇게 국회를 완전 봉쇄하고 전후에도 자유로운 통, 이 출입을 상당 시간 이렇게 금지했던 내용들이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 효과를 가졌는지 영향을 미쳤는지 지금은 판단할 수 있잖아요. 소위 말해서 국회의원들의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방해하고 국회의 정치적인 활동을 방해하고 그걸 통해서 얻고자 하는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잖아요. 이 중요한 시기에 그런 엄중한 조치를 한 당사자로서 이 포고령이 그리고 이 계엄 조치가 헌법과 법률에 부합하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거는 어, 그 당시의 상황에서 저는 평가돼야 한다고 봅니다. 어, 국무회의를 거쳐서 발령된 계엄령, 그리고 계엄법에 따라서 어, 계엄사령관이 발령한 포고령입니다.
자, 청장, 이 지금 계엄법, 대한민국 헌법, 이건 국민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판단해야 돼요. 강변하지 마세요. 강변하지 마시라고. 사법부의 판단이라며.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이 지켜보고 있으면 이 문제에 대해서 대단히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전적으로 잘, 판단이 잘못됐으면 사후적으로라도 제대로 좀 인식하세요. 자료를 내지, 자료도 제대로 내지 않고 지금 답변만, 답변으로 지금 이걸 이 무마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좀 더 엄중한 자세를 가지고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국가수사본부장이 이 자리에 출석하셨습니다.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 잠깐 일어나 주십시오. 네, 앉아 주십시오. 위원님들께서는 참고해서 어, 질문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채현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참담합니다. 우리 국민은 엊그제 밤에 초현실적인 헌정유린의 순간을 목격을 했습니다. 국민 앞에서 헌법 준수, 국가 보위를 서약했던 대통령이 스스로 대통령의 자격, 권능을 스스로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내란죄 수괴, 범죄자에 불과합니다.
비상계엄 선포가 헌법을 유린하고 민주주의 법치주의 근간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총칼로 무장한 군을 앞세워 국회와 야당을 말살하고자 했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찬탈하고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전복시키려 했습니다. 행안부 장관과 청장은 지금 이 자리가 역사의 기록 현장이 될 겁니다. 있는 그대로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실 그대로 답변해 주기 바랍니다. 행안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네.
대통령은 내란죄를 저지른 국사범, 내란죄 수괴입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대통령은 헌법에 규정된 권한을 행사하신 거고 또 의회는 의회대로 헌법에 규정된 권한을 행사한 것을 생각합니다.
네, 헌법 칠십칠 조, 계엄법 이 조, 비상계엄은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태인데 그러한 상황이었나요?
네.
그때 비상계엄 상황이?
그 내용에 대해서는 잘 아시다시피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고도의 통치행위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측면에서 이해돼야 되고 그 당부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할 지위에 있지 않습니다.
그 장관님, 아까 보니까 저기 이해식 의원이 발언할 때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는데 아까 뭐 우려를 표명했다는데 그게 법적인 어떤 문제, 나중에 어떤 재판이나 그런 걸 의식하고 산, 상당히 애매모호한 답변을 생각하는데 다른 장관들 같은 경우는 찬성 반대를 명확하게 표명을 했습니다. 장관님은 정확하게 찬성한 건지 반대를 한 건지를 명확하게 한번 좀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찬성 반대를, 네, 찬성 반대를 명확하게 표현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반대라는 워딩 자체를 하신 분이 한두 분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전반적인 것은, 어, 이번 그 계엄이 시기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떤 경제에 미칠 영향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전반적인 논의를 한 겁니다.
저기 청장님, 그 대통령 계엄, 그 비상계엄을 언제 알았나요?
예.
처음에?
그 언론 통해서 알았습니다.
언론 들으면. 그런데 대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그 계엄이 선포되고 나서 바로 그 김봉수 서울청장께 전화를 했나요?
바로 전화한 건 아니고 저도 조금 좀 당황스러워서, 예.
어떤 내용으로 전화를 했나요?
그래서 일단은 어, 첫 번째가 국회가 혼란스러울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건 뭐 당연한 그 뭐 정치의 현장이 일번지지 않습니까?
예. 왜 국회가 혼란스럽다고 그렇게 단, 단정을 했나요?
그건 뭐 누구나 예, 예측할 수 있는 거고.
그거를 보낸 이유가, 경찰력을 이렇게 보내고 한 이유가 보호를 위해서 한 겁니까?
예.
봉쇄를 하기 위해서 한 겁니까?
일단 그 여기서는 기본, 경찰은 기본적으로 어, 어떤 공공 안녕과 질서를 문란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한 예방을 하는 겁니다.
봉쇄하라 하겠습니까? 근데 왜 국회의원과 보좌진 관계자들이 출입을 못하는 상황이 생긴 거죠?
예. 그 저희들이 어, 국회에서 모든 사람이 그, 어, 출입하게 되면 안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는 그건 당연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왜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니, 헌법 칠십칠 조에 비상계엄 같은 경우는 정부나 법원의 권한에서 할 수 있지만 국회에서는 할 수 없고요. 계엄을 해제를 할, 할 수 있다는 거는 국회가 부당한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할 수 있다는 권능을 준 겁니다. 근데 왜 그거를 왜 경찰의 공권력을 해가지고 봉쇄를 하고 방해를 하고, 그거는 정확하게 내란죄의 공범으로서 정확하게 수행을 한 거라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예?
저희들이 만약에 국회 기능을 못하게 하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면 실제로 의원님들 출입을 안 시키죠. 그런데 예, 저희들이 예, 그리고 처음에는 여러 가지 어, 좀 굉장히 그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통제를 했다가 그래서 이것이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서울청장이 건의를 해서 어, 그 어, 국회 상시 출입자에 대해서는 출입을 허-, 허용했던 겁니다.
여기요. 저기 아까 존경하는 용혜인 의원이 말했듯이 그 당시 그 전두환 신군부의 그 당시 그 반란 때 공무원이라 해도 상관의 위법한 명령 거부해야 하고요. 명령에 따라 범죄를 한 부하들도 똑같이 처벌을 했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우정수 본부장 잠깐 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란죄로 지금 누가 지금 고발됐나요?
어제 오후 늦게, 늦게 두 건이 고발이 됐습니다. 조국 혁신, 조, 아, 고발된 대상은 사람마다 좀 틀리지만 어쨌든 군 계엄사령관, 아, 국방장관, 또 대통령, 행안부 장관, 아, 경찰청장, 서울청장하고 기타 인력들입니다.
누구누구 고발됐나요? 지금 그, 그분들이 입건이 피의자로 입건이 됐나요?
어저께 에, 어, 자, 고발이 되면 그건 일단 기본적으로 킥스, 킥스상으로는 입건은 되는 겁니다.
네. 피의자인가요?
일단 고발이 되면.
그러면 지금 수사 절차는 들어갔나요? 내란죄에 대한 수사 절차가 들어갔나요?
음, 어저께 두, 퇴근 무렵에 두 건이 접수가 됐고요. 아, 저희 내부적인 협의를 거쳐서 어, 업무 분장에 따라서 국수본 내에 있는 안보수사국, 안보수사당에 일단 배당을 했습니다.
지금 이 내란죄라는 엄청난 이 국가 중대 범죄입니다. 국사범이거든요. 이거를 수사할 수 있는 기관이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밖에 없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는, 그리고 내란죄에 대해서는 헌법상 불소추 특권이 대통령 없습니다. 즉각적으로 수사를 해야 되고요. 그러한 데서 본부장님이 정확한 그 의지가 있는 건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어, 전례가 없는 일이고 하기 때문에 국수본에 직접, 국수본에 있는 안수단에 직접 배당을 했고요.
네.
어, 정해진 절차와 법과 절차에 따라서 어, 신중하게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쯤 가시적인 그 결과나 그런 게 말할 수 있나요?
의원님, 그 수, 수사가 무슨 이렇게 농구 시합처럼 뭐 이십 분 시간을 정해놓는 건 아니군요.
그런 게? 네. 예.
수사가 하, 하다 보면 단기간에 되는 것도 있고 일, 이 년씩 장기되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언제까지라고 물리적인 시간을 말씀드리는 것은 무리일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추가 질의하겠습니다.